코로나 변이로 인해 글로벌 시장이 불안합니다. 코인 시장만 불안한 게 아니고요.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슈아입니다. 네, 제가 아까 영상을 올리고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혹시, 혹시 코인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게 아니냐, 불안한 게 아니냐, 혹시 이거 시즌 종료 아니냐, 이런 마음이 속으로, 속으로 들까봐 제가 어, 여러분들과 차트 하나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 dominance 현재 사십이 점 삼. 자, 코인 시장이 불안하면 비트코인 dominance는 폭등을 합니다. 폭등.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뭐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지금 아주 낮, 낮습니다. 네, 어제와도 달라진 게 없고 그제와도 어, 달라진 게 없습니다. 어제, 그제, 그 그제보다도 낮습니다. 자, 과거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폭락 언젠가요? 오월달이죠. 자, 여기입니다. 오월달. 어, 오월 십구일 어마어마한 폭락의 날입니다. 자, 이때 어떻게 되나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그냥 슈 하늘로 올라가 버립니다. 여기까지 그냥 쭉쭉쭉쭉 이만큼 사십팔 점 칠까지 올라가 버립니다. 어, 사십, 삼십구에서 이 정도가 돼야지, 아, 이거 코인 시장 큰일 났다, 거품 터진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비트코인 dominance가 아, 전반적으로 좋아서 먼저 비트코인이 출발해서 시월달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이 불안해서 비트코인으로 코인이 몰릴 때는, 돈이 몰릴 때는 이렇게 비트코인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dominance가 쭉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자, 쭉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지만 지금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인 시장이 불안한 게 아니다. 아시겠죠? 자, 보신 것처럼 코인 시장이 불안하면 어떻게 되죠? 상대적으로 안전한 비트코인으로 돈이 몰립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슉 하고 폭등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오늘의 하락, 코로나 변이로 인한 글로벌 시장의 불안감입니다. 아, 코인 시장이 불안한 게 아니고, 아시겠죠? 코인 시장만 불안하다면 비트코인 dominance는 떡상을 해야 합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만약에 코인 시장만 불안하다면 이거 코인 버려야 하는 거 아니야? 코인만 팽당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전반적인 글로벌 시장이 불안하다면 그렇다면 뭐가 도대체 다를까요?
어, 그렇다면 어떻게든 살려낼 겁니다. 살려내야겠지요. 안 살려냈다가는 자기들이 죽습니다. 자기들이, 이 컨트롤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죽습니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든 살려냅니다. 돈을 풀어서 살리든 뭐 기술적으로 살리든 우리가 그렇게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저절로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코인들은 그냥 묻어가면 됩니다. 함께 살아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우리들의 코인들은 갈 길을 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코인이 갑자기 암울해진 게 아니다. 아, 예를 들어서 코인을 겨냥한 악법이 나왔다든지 뭐 코인을 잡아간다, 뭐 폭탄 세금 때린다, 이런 거가 나왔다면 우리가 어 이렇게 놀랄 수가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뭐 심각한 오류가 있다, 해킹을 당했다, 이런 것도 아니죠. 어, 이런 문제라면 우리들이 걱정하겠지만 지금은 전체의 문제, 아시겠죠? 어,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내가 잘못한 게 있어서 교무실에 그냥 끌려간다면 이거 마음이 천근만근입니다. 그렇죠? 이거 퇴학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잘못했다면. 자, 하지만 단체 기합을 받다가 빠따를 맞으면 이건 뭐 큰 문제가 아닙니다. 뭐 우리 반 학생 모두를 퇴학시키지는 않겠죠? 이해가 되시죠? 아, 뭐 모범생들만 계셔서 이해가 안 되시나? <laughs> 네, 사실 지금 좋은 뉴스들도 너무나도 많고 어, 코인들이 올라야 할 이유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코로나란 놈들이 나타나서 이거 파토를 낸 겁니다. 자, 빨리 상황이 잘 정리가 되어서 우리들의 코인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들 힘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